밤하늘을 수놓는 별들처럼 재즈의 선율은 자유와 즉흥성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어둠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비밥의 혁신적인 시대 뒤에 숨겨진 고통과 갈등을 조명하고자 합니다. 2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 사회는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 있었습니다. 흑인들은 인종차별의 벽을 넘기 위해 투쟁했고 예술가들은 새로운 표현 방식을 갈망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배경 속에서 비밥은 탄생했습니다. 찰리 파커, 디지 길레스피와 같은 천재들은 기존 스윙 음악의 틀을 깨고 빠르고 복잡한 멜로디와 화성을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비밥의 혁신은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많은 이들은 이 음악을 소음이라고 비판했고 백인 사회는 흑인 음악가들의 성공을 질투했습니다. 클럽에서는 인종차별이 만연했고 흑인 음악가들은 부당한 대우를 감수해야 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은 더욱 심각했습니다. 음반 판매 수익은 백인 프로듀서들에게 돌아갔고 흑인 음악가들은 가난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찰리 파커는 비밥의 상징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천재적인 재능으로 음악계를 뒤흔들었지만 동시에 헤로인 중독에 시달렸습니다. 그의 삶은 불안정했고 결국 34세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디지 길레스피는 파커와 함께 비밥을 개척했지만 그의 삶 또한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는 인종차별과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 끊임없이 싸워야 했습니다. 비밥의 어둠은 단순히 음악가들의 개인적인 고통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당시 미국 사회의 어두운 그림자를 반영하는 것이었습니다. 인종차별, 경제적 불평등, 그리고 예술가들의 고뇌는 비밥의 선율 속에 녹아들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이러한 어둠 속에서 비밥은 더욱 강렬한 빛을 발했습니다. 음악가들은 고통을 예술로 승화시켰고 그들의 음악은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에게 감동을 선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비밥의 어둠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 우리 사회에도 여전히 존재하는 문제들을 상기시켜줍니다. 비밥의 음악가들이 우리에게 남긴 것은 자유와 혁신의 정신뿐만 아니라 고통과 희망, 그리고 인간의 존엄성에 대한 메시지입니다.